Got new. 어, 오늘 오 일차인데 지금 하루에 하나씩 뽑고 있거든요. 설마 오늘 기록 깨지는 거야? Mandrake, Elk, Got Dew, Got, 오! 그리핀! <laughs> 와! 오 일 연속 그리핀 뽑았어요. <laughs> 하루에 그리핀 하나씩 뽑기. 와, 오 일 연속 그리핀입니다. 오늘도 역시 성공. <laughs> 와우, 그리핀이 너무 많은데. 월하. 자, 오늘도 성공했습니다. 자, 계속해서 뽑아보겠습니다. 근데 지금까지 두 번, 두 번 뽑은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. 오늘은 사상 최초로 하루에 두 개 뽑는 거 한번 도전해볼게요. Got you, got you. 아, 아, 한 칸 차이. Got you, got you. 와, 씨앗 축하 축하. 씨앗 축하 축하. 일 퍼센트. Got you, got 마지막. 쭈. 어, 또 나왔어. 와, 그리핀 두 개. 아, 아, 오늘 그리핀 두 개 떴습니다. 와우. 와우. 그리핀. 자, 그리핀 두 개 떴어요. 요거는 일 점 이구 킬로그램짜리. 요거는 일 점 일오 킬로그램짜리. 와, 오늘 두 개. 와우. 자, 오늘 두 개 띄었습니다. 삼십 개, 삼십이 개 깔아서 두 개 나왔어, 오늘. 어, 오늘 좀 되는 날인데? 어.